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분재농장 손바닥정원의 우슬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여기에 있는 이 소나무 잎뽑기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. 소나무 작업의 그 일련의 과정을 보면은 4월경에 있는 그 노지에 심어져 있는 소나무의 그 순자르기가 시작으로 해서 6월 말경에 하는 그 화분에 있는 나무의 그 단엽 처리, 그 다음에 8월 말경에 있는 그 순 정리하기, 그 다음에 이제 12월이나 1월 정도에 하는 잎뽑기, 이러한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. 소나무 작업의 일련의 과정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으로 정리해 놓은 것이 있으니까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여러분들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잎뽑기의 그 목적이라든가 방법들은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제가 올린 잎뽑기 방법에 대한 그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라고, 간단하게 한번 더 설명을 올리면은, 잎뽑기는 특히 소나무의 경우는 햇빛과 바람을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. 그렇기 때문에 햇빛과 이 바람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이 빽빽하게 솔잎이 차 있는 상황에서는 그런 것들을 기대하기 어렵기 때문에 잎을 뽑아줌으로 인해서 공간이 생기고, 그래서 햇빛과 바람이 확보된다고 하는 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추위를 한두 번 정도 겪은 12월이나 1월 정도에 소나무 잎뽑기를 해주는 것은 필수적으로 소나무를 키우는 분들은 꼭 해줘야 되는 작업입니다. 그럼 지금서부터 본격적으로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잎뽑기 하는 요령은 나무의 그 밑에 있는 가지서부터 위로 올라가면서 뽑아주는데, 눈 하나에 솔잎은 세력이 왕성하고 강한 데는 한 5개 내외, 약한 데는 한 7개 내외 정도로 이렇게 해서 남겨놓고 나머지는 뽑아줍니다.
그래서 한번 실제로 하는 모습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부분은 지금 잎뽑기를 한 부분이고, 여기는 잎뽑기를 하지 않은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잎뽑기를 했을 때와 하지 않았을 때 상당한 차이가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겠네요. 잎뽑기를 안 한 부분, 여기는 잎뽑기를 한 부분입니다. 잎뽑기를 하면서 이렇게 누렁잎진, 이거는 <clears throat> 소나무는 그 잎이 2년 동안에 있기 때문에 다른 나무하고 좀 다릅니다. 그래서 2년이 경과된 잎들은 이렇게 낙엽이 져서 떨어지는 겁니다. 이런 것들도 다 털어줘야 되지, 공기 소통이 원활하게 되겠죠. 그래서 이런 것들도 다 털어줍니다. 이렇게 진 잎, 낙엽진 잎들은 하나도 남김없이 다 깨끗하게 털어줘야 나무가 건강하게 자랄 수가 있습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그 곰솔 잎뽑기 하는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고, 그 다음에 이 나무가 심겨져 있는 자세가 조금 불안정한 상태로 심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방향만 좀 틀어서 이렇게 다시 고정시키는 작업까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. 소나무 잎뽑기는 여러분들이 조금 귀찮기는 하겠지만은 그래도 꼭 해줘야 나무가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됩니다. 주의하실 것은 추위가 완전히 한두 번 정도 겪기 전에 이러한 작업을 하게 되면은 솔잎을 뽑을 때 송진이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송진이 나오게 되면은 또 손 끝에 이렇게 있게 되는데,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추위를 한두 번 정도 충분히 겪고 난 다음에 잎뽑기를 해줘야 좋다라는 말씀드리고, 또 이렇게 곰솔 같은 경우는 잎 자체가 굉장히 바늘처럼 막 찔러요. 굉장히 아주 따갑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장갑을 끼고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성탄절을 맞이해서 가족과 함께 하리라 믿습니다만은, 저는 그 곰솔과 함께 성탄절을 보내도록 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